안녕하세요. 유쾌한 세상사는 이야기 정사장TV 정사장입니다. 제가 할 줄 아는 요리가 몇 개 없는데요. 그 중에 파스타는 할 줄 알거든요. 굉장히 쉬워요. 그래서 가끔 해주는데 애들이 또 자주는 안 좋아하는데 가끔 하면 좋아해서 오늘은 일요일이고 해서 제가 한번 이거 파스타 준비했습니다. 자, 먼저 소스는 시중에서 파는 거 씁니다. 여기 보시면은 4인분이죠. 이거 하나 사면 됩니다. 그리고 면도 여기 보시면은 파스타 면 5인분이죠. 저희 4인 가족이니까 이거 쓰면 되고요. 깐마늘 이게 있어야지 저희 딸이 좋아해요. 그래서 깐마늘도 하고요. 이 파프리카, 파프리카 있으면은 좀 식감이 좋아요. 아삭아삭한 식감이 있고, 집에 있는 야채 있는 거 좀 몇 개 때려 넣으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이 파마산 치즈 뿌려주면은 고소해서 애들이 그나마 그냥 좀 꾸역꾸역 잘 먹어줍니다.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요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야채를 이렇게.
그게 나을 것 같아. 알았지? 따로요, 따로요.
소금을.
멋있게 이렇게 쫙 피지. 그다음에.
보여줄게.
응.